이천이십육 년에도 생생한 현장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준공된 사 년차 대전시 내동 다가구 현장에 나왔습니다. 날씨가 많이 쌀쌀한데요. 그래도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현장 영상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큰 도로와 버스 정류장이 바로 옆에 있고 인근에 일자리도 많고 이런 신축 다가구가 경매에 나오는 것도 흔치 않은데요. 뒤에 보시는 빨간색 건물입니다. 감정가격은 삼십일억, 엄청 비싸게 느껴지시겠지만 지금은 구억이나 유찰되어서 이십일억 칠천사백만 원에 입찰이 가능합니다. 땅 크기도 백사십칠 평이나 되니까 가격이 비싼 것 같지만 오히려 이십억이 넘는 다가구는 경쟁이 덜하고 수익률도 좋습니다. 안타깝지만 돈이 있는 사람들만 경쟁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다가구를 경매로 낙찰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지금 소개시켜드릴 뒤에 빨간색 다가구는 대전시 서구 내동에 위치하고 있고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오 타경 오공삼일칠팔입니다. 일 층에는 이십사 시간 셀프 빨래방이 있고 이 층에는 주택이 여섯 개, 삼 층에도 주택이 여섯 개, 사 층에는 주택이 네 개, 오 층에는 사무실 두 개로 총 열아홉 명의 임차인에게 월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이고 감정가격은 삼십일억 육백만 원이지만 한 번 유찰이 되어서 칠십 퍼센트, 이십일억 칠천사백만 원에 입찰이 가능합니다. 토지 면적은 백사십칠 평, 건물 면적은 이백사십팔 평이나 되는 초대형 다가구입니다. 모든 임차인들이 후순위라서 대항력이 없기 때문에 명도는 어렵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은 도로 건너편에 있지만 넘어가서 일 층부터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층 셀프 빨래방부터 보실까요? 이렇게 이십사 시간 무인으로 운영되는 셀프 빨래방 운영 수익은 오히려 편의점보다 좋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근처에 셀프 빨래방이 없으니까 장사가 잘 될 것 같지만 안에를 확인해 보니까 어, 지금은 공실 상태로 확인되고 지금은 문이 잠겨 있지만 안에 있는 시설이 그대로 있는 것으로 보아서는 운영이 가능한 것 같은데 사실은 이 건물 다가구 주인이 직접 운영한 건 아닌가라고 예상이 되네요. 이 근처에는 지금 셀프 빨래방이 없기 때문에 나중에 낙찰을 받아서 그대로 운영하셔도 오히려 수익률에는 더 좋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무인으로 운영되는 셀프 빨래방을 다가구를 건물을 낙찰을 받고 직접 운영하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주차장으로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층 주차장 안쪽으로 들어왔는데 주차 면수 같은 경우에는 열다섯 대나 주차할 수 있는 초대형 다가구입니다. 주차장 바닥도 지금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 천장도 조명도 모두 하나 다 깨끗해서 손댈 것이 하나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큰 대로변 옆에 붙어 있고 이렇게 주차장이 커서 주차도 편리하니까 안에 있는 임차인들도 살기 편리할 것 같네요. 이렇게 도시가스를 확인해 보게 되면 각 호실마다 밸브가 열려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잠겨 있는 삼백일 호, 그 다음에 이백사 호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공실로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우체통을 확인하더라도 지금 세대가 비어 있는지 아니면 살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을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분리수거 같은 경우에는 관리업체에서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수거를 하고 있으니까 지금은 수거 상태가 그래도 꽤 양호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건물 일 층 안쪽으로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일 층으로 들어왔습니다. 열일곱 명의 임차인이 엘리베이터를 이용해서 오르내려야 하니까 엘리베이터는 크고 좋은 것 같고요. 이렇게 조명 상태나 타일, 씨씨티비가 있고 간접 조명까지 완벽하게 인테리어 되어 있는 것으로 봐서는 임차인들도 살기 좋고, 특히나 씨씨티비가 있다고 하면 여성 임차인들에게는 더 안전하게 느껴질 것 같습니다. 일 층부터 건물의 상태가 꽤 양호한 것으로 확인되는데요. 이렇게 일 층부터 고급진 느낌이 팍팍 느껴지니까 이 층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한번 올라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이 층은 이백일 호부터 이백육 호까지 여섯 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백일 호, 이백이 호는 일 점 오 룸, 이백삼 호는 삼 룸, 이백사 호, 이백오 호는 일 점 오 룸, 이백육 호는 이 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역시 땅이 백사십칠 평이나 되니까 이렇게 다양하게 일 점 오 룸부터 삼 룸까지 알차게 구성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복도가 이렇게 긴데도 간접 조명이 설치되어 있으니까 답답하지 않고 개방감도 뛰어난 것으로 확인이 되니까 건물주가 신경 써서 인테리어를 한 것 같습니다. 타일 같은 경우에도 지금 예쁘게 잘 붙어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네요. 삼 층으로 한번 올라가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삼 층도 이 층과 마찬가지로 삼백일 호부터 삼백육 호까지 여섯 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삼백일 호, 삼백이 호는 일 점 오 룸, 삼백삼 호는 삼 룸, 삼백사 호, 삼백오 호는 일 점 오 룸, 삼백육 호는 이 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여섯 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시세조사를 해보니까 일 점 오 룸은 보증금 오백만 원에 오십오만 원, 이 룸은 보증금 천만 원에 육십만 원, 삼 룸은 보증금 이천만 원에 칠십만 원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일 점 오 룸은 월세로 세팅해서 월세를 받고 이 룸과 삼 룸은 전세로 세팅하게 된다면 처음 낙찰받을 때는 큰 돈이 필요하지만 최종 투자금은 조금밖에 들지 않을 것 같은 아주 좋은 다가구주택입니다. 이 층, 삼 층에서만 벌써 각각 이백오십만 원 이상의 월세를 받을 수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는데요. 인테리어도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는 것으로 보아서는 지을 때부터 하나하나 신경 써서 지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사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사 층 같은 경우에는 네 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사백일 호, 사백삼 호는 일 점 오 룸, 사백이 호는 이 다가구에서 제일 큰 삼 룸, 사백사 호는 이 룸입니다. 이 층과 삼 층에서도 이 룸과 삼 룸이 섞여 있는데 사 층도 두 개의 일 점 오 룸과 이 룸 한 개, 삼 룸 한 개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월세도 많이 받을 수 있지만 보증금을 정말 많이 회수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많은 임차인들이 전세를 살고 있어서 보증금을 배당받지 못하는 임차인들이 대부분입니다. 낙찰을 받고 명도하는 과정에서 쉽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지만 실전 낙찰반에서 제공되는 프로세스로 명도를 진행한다면 어렵지 않게 모든 임차인들과 이사협의를 마칠 수 있습니다. 명도 컨설팅 업체를 쓰게 되면 많은 비용도 비용이지만 내일처럼 해결해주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일 층 셀프 빨래방부터 사 층까지 알차게 임차인들이 세팅되어 있지만 아직도 오 층이 남아있습니다. 같이 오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오 층은 두 개의 사무소로 등록이 되어 있지만 지금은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오백일 호는 쓰리 룸, 오백이 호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오 룸으로 확인이 됩니다. 이렇게 오 층도 두 명의 임차인에게 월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인테리어도 일 층부터 오 층까지 동일하게 구성이 되어 있지만 천정도 간접 조명을 넣어서 밝고 좋게 느껴지네요. 층마다 이렇게 씨씨티비가 있으니까 여성 임차인들이 살기에도 좋을 것 같고, 타일도 깨진 것 하나 없이 깔끔하게 보이네요. 일 층부터 오 층까지 올라오면서 확인을 했지만 임차인들이 지금 다 대부분 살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법원에서 온 스티커도 붙여지지 않은 것으로 확인했을 때는 지금 임차인들이 만족해서 잘 살고 있는 것으로 보이지만 지금 전세 사기 물건에 해당하는 다가구이기 때문에 아마도 명도의 과정에 있어서는 조금 어려움이 예상이 되네요. 마지막으로 옥상으로 올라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옥상으로 올라가는 공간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게 이렇게 매음새 쪽에 물이 머금었는지를 확인하시게 되면 누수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확인할 수 있는데 지금 조금 누수가 흔적이 보이긴 하네요. 나중에 낙찰을 받고 나서 방수를 한번 시행하게 된다면 문제없이 해결할 수 있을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나가보도록 할게요. 옥상으로 올라왔습니다. 지금은 낮인데도 불구하고 영하 삼 도이니까 상당히 쌀쌀한데요. 옥상에서 올라와 보니까 지금 방수 상태는 양호하고 아까 오 층에서 물 새는 거로 봤을 땐 이쪽 부분에 한번 방수 시공을 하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실외기가 옥상으로 올라와 있다고 하면 나중에 하나 에어컨이 고장난다고 하면 한 번에 이렇게 일괄적으로 수리가 가능하니까 나중에 유지보수가 훨씬 편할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지금 경매 물건은 사 차선 도로에 딱 붙어 있기도 하지만 바로 옆에 버스정이 딱 붙어 있고 주변에 음식점도 편의점도 가깝게 있어서 생활하기 편리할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둔산동 공무원들도 이 다가구 주택을 이용하기 편리하고 주변에 좋은 일자리가 많아서 좋은 임차인들이 찾을 것 같습니다. 주변에는 걸어서 등하교가 가능한 초중고등학교가 주변에 모두 갖추고 있어서 사 인 가족이 투룸, 쓰리룸에서 거주할 수 있기 때문에 월세도 월세지만 보증금도 다른 다가구에 비해서 훨씬 많이 받을 수 있는 것이 이 다가구의 특징입니다. 낙찰을 받고 보통 월세로만 세팅하게 된다면 보증금을 많이 회수할 수 없지만 이렇게 투룸, 쓰리룸이 많고 특히나 일 점 오 룸도 크기 때문에 보증금을 더 많이 회수하게 되면 낙찰을 받고 임차인을 맞추면 맞출수록 계속해서 보증금이 들어오기 때문에 결국 실제로 투자되는 금액은 이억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땅이 크니까 원룸으로 세팅되어 있는 것이 아니고 일 점 오 룸, 투룸, 쓰리룸으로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는 것이 이 다가구의 특징인데요. 경매 물건에는 많은 다가구주택이 있지만 결국 입찰할 만한 좋은 다가구주택은 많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이렇게 좋은 다가구주택을 어떻게 찾고 얼마의 낙찰을 받아야 하는지 궁금하다면 다가구 실전 낙찰반에서 깊이 있게 분석하실 수 있고, 낙찰 후에도 명도부터 인테리어, 임대까지 저희와 함께 하신다면 다가구주택 투자가 처음이라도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아래 링크를 통해서 다가구 실전 낙찰반을 신청하실 수 있고 톡방을 통해서 저와 같이 직접적으로 소통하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날씨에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에는 더 좋은 물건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가구 같은 경우에는 진짜 아파트와는 다르게 현장에 와서 하나하나 확인할 것이 많은데요. 와서 보시게 되면 건물이 얼마나 잘 지어져 있는지, 어떤 임차인들이 살고 있는지 확인하시면 좋고, 특히나 방수 상태나 인테리어, 아니면 임차인들이 비어 있는지 아니면 살고 있는지 임차인의 마음으로 이 다가구 주택을 직접 와서 확인하시게 되면 낙찰받고 임대 세팅까지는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고, 실제로 안에 있는 임차인들과 나중에 이사협의를 하셔야 되고 명도도 해야 되니까 그런 상황도 이해하시고 이 다가구를 낙찰받는다면 더 수월하게 명도와 임대 세팅까지 끝낼 수 있을 것으로 확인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